책마마 30번째 이야기 드디어 커피 한 모금 글 그림 조숙경
배려란 다른 사람의 필요와 요구에 따뜻하게 공감하는 마음입니다.
사랑이는 빨리 얼음이 되고 싶 어른이 되고 싶어요. 엄마처럼 커피를 마시고 싶기 때문이에요.
엄마는 아침마다 늘 커피 한 잔을 마시고는 했어요. 엄마가 커피 한 잔을 다 마시고 남긴 한 모금은 사랑이 몫이에요.
입속에 들어가기 무섭게 목구멍으로 사라지는 한 모금의 커피 맛은 최고요. 특히 여름에 얼음 동동 커피는 더 최고지요. 커피 맛이 물든 얼음을 아작아작 깨물어 먹으면 정말 하늘나는 기분이 되죠.
더운 여름에 시원한 얼음 맛있겠다, 그치? 하지만 아빠는 커피가 아이들 건강에 좋지 않다며 못 먹게 해요. 커피가 아이들 건강에 안 좋은 100가지 이유. 1번, 키가 잘 안 큰다. 2번, 충치가 생길 수 있다. 3번, 4번, 5번, 6번. 이건 비밀인데 아빠는 커피보다는 콜라를 더 좋아해요. 커피나 콜라나 똑같은 거 아닐까?
콜라가 충치 생기한다고 못 먹게 하면서 사랑이 몰래 고찬 콜라 한 잔씩 마시곤 하지요.
음, 아빠도 콜라 마시면서. 오늘은 온종일 비가 내려요. 뉴스에서 장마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엄마가 계신 아프리카는 비가 안 와서 걱정인데 여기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래요. 공평하게 내리면 좋은데 어디는 비가 많이 오고 어떤 곳은 비가 안 오나 봐.
왜 비는 공평하게 내리지 않은 걸까요?
아무래도 비구름은 심술쟁인가 봐요. 비가 오니 밖에도 못 나가고 엄마 생각만 더욱 나는 것 같아요.
시무룩해 하던 사랑의 두 눈이 갑자기 반짝였어요.
사랑이는 엄마 컵에 커피 두 스푼, 각설탕 두 개를 넣고 조심조심 뜨거운 물을 따랐어요. 그리고 우유를 부은 다음 얼음 네 조각을 넣었지요.
엄마 의자에 앉아 엄마 커피에 담긴 컵을 컵 커피 향을 맡으며
창밖을 바라보니 꼭 엄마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동희야 여기 좀 눌러주겠니? 삽살아 너도 한 모금만 남겨줄게.
강아지는 다 끓을 때까지 커피를 너무 많이 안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거든.
나는 삽살이에게 엄마 흉내를 냈죠. 사랑아, 아빠도 한 모금 남겨주지 않을래? 아빠의 목소리는 조금 잠겨 있었고 눈가는 촉촉해 보였어요. 아빠도 엄마가 보고 싶은가 봐요.
사랑아 그리고
이제 아침마다 아빠 커피 한 잔씩 다 줄래? 그럼 아빠도 한 모금 남겨줄게.
이제 다시 사랑이네 아침은 그만한 커피 향으로 시작해요.
그리고 누구보다 삽살이가 제일 기대하는 시간이 되었죠. 끝.
끝.